자, 반갑습니다. 저는 현민튜브의 슈엘입니다. 자, 여러분 또 어떤 재미난 걸 할 거냐면은 오늘은 플라워링 하트 시즌 투 구화를 봤습니다. 유튜브에서. 뭐냐면은 기적의 편의점 라면을 만드는 영상을 보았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은 라면에 짜장 라면 스프를 넣고 메추리알과 모짜렐, 모짜렐라 치즈를 넣고 삼 분만 기다리면 짜잔! 기적의 편의점 라면이 완성됩니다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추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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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 제발! 자, 재료는 간단합니다. 치즈, 짜장라면 스프, 메추리알, 마지막은 라면. 네 개면 됩니다. 네 개. 자, 먼저 자, 짜장라면 스프를 섞어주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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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좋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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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째는 자, 메추리알 넣으세요. 두 번째는 메추리알 넣으세요. 자, 자, 오, 여기, 저, 저기, 자, 마지막은 자, 마지막은 치즈를 넣어주겠습니다. 으차, 자, 으차, 으차, 이어, 차, 영, 자, 자, 치즈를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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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추, 짜잔. 이제 예, 이제 라면 스프에 라면에 넣고 삼 분간 기다리세요. 삼 분, 삼 분, 삼 분, 삼 분, 삼 분, 삼 분. 자, 드디어 삼 분이 기다, 지났습니다. 드디어 기적의 편의점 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 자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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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와, 맛있다.
정말 맛있어. 여러분 어떠셨나요? 재밌었나요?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가져올게요. 오늘은 오늘의 슈엘의 레시피 여기서 끝!